Feed me now.
<laughs> 고양이가 엄청 <laughs> 쳐다보고 있어. 어? 키보드?
아, <laughs> 무슨 일이야? 배고파?
오, 자막 너무 빠르지 않아?
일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. 안 돼, 안 돼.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면 평소보다 장난을 더 치고 말이야. 오늘만큼은 꼭.
뭐라고? 너무 빨라요! 뭐라고 한 거야?
절대 아니야.
같이 먹자. 장난. 같이 먹자는 뭐지? 같이 놀자? 와, 엄청 많이 하잖아.
내 손에 꾹꾹이를! 긴장이 풀려버린다니! 내 마음도 풀려버려버려!
뭐, 자막이 너무 빨라.
우와! 문질거리다니 나를 좋아한다는 건가? 나도 사랑해! 사랑하니까, 아니 사랑한다니까!
고한이 뭐지? 같이 먹자. 밥을 먹자.
<laughs> 귀엽다. 어쩔 수 없지. 이래서는 이 일은 못할 것 같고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니까 저 지금 밥을 줄게.
<laughs> 밥 먹이는 거였구나. 우와, 근데 자막이 너무 빨라요. 자막이 너무 빨라. 절대 아니야. 장난.
아, 마우스 떨어뜨리지 마! 일 못하겠잖아. 더 중요한 일이 있던가? 그건 안 돼. 밥은 안 돼.
장난. 어걱.
우와! 책! 책이! 책은 밥이 아니란 말이야! 밥이 없다고 해서 책을 먹으면 안 되지! 그럼 밥을 내놓으라고? 구... 으아!
어쩔 수 없지. 이래선 일도 안 되고 참다 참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니까 지금 밥을 내놓을게.
<laughs> 어라라, 이거 엔딩 1이 단가? 엔딩 1이 다는 아닐 것 같은데 왠지. 엔딩이 여러 개 있을 것 같은데요. 쉬라는 거야? 밥 시간 됐다. 아, 이렇게 같이 밥 시간에 밥을 먹게 됐다. 우! 아, 귀여워.